자, 그러면 한 분 더 볼게요. 네, 거기 몇 분? 몇 마리? 세 마리? 아닌데 아까 네 마리 있으셨는데 여기 네 마리. 네 마리. 또 다섯 마리 없으세요?
아니, 못 들어간다는데.
네 마리.
여기 지하 지하로 들어갈 거야, 지하.
다섯 마리? 아니에요.
자리 없어요, 거기.
여섯 마리! 진심이죠? 만약에 아니면 바로 내려가셔야 돼요. 오케이, 올라오세요. 네, 한 분이 내려가셨으니까 한 분이 올라오시는 걸로.
아니, 여기 지하 막혀
근데 예, 그럴까요? 그러면 우리 어머님과 함께 hugging하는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동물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해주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사실 우리 예, 올라오셨네요. 일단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, 저는 중랑구 면목동에서 온 변동훈이고요.